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어, 농민운동가 한도숙의 농사 이야기 천하태평. 이번엔 만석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도숙 회장님.
반갑습니다.
에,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laughs> 지난번에 그 얘기를 하려고 운만 띄워놨던 만석거 이야기. 예, 이거를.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제가 그 말씀드렸던 게 이제 그 근대 경제라고 하는, 예, 근대 농업이라고 하는 것의 시발을 이제 그런 어떤 움직임들, 그런 움직임들이 일어나면서 거기다 중요한 게 또 하나 뭐냐면 이제 뭐 그보다 늦기는 합니다만은 어, 인내천이라고 하는 체제 후에 인내천이 이제 나오죠.
네. 네, 네. 네. 네, 네.
사람이 곧 하늘이다라고 하는 이 사상적 전환.
네. 네.
사람들이 그거에 이제 빠져들기 시작하잖아요. 어.
네,
이게 이제 이제 큰 파라다임의 전환.
네.
그러면서 우리가 그런 어떤 어, 농업근대라는 이 세상을 열어냈다. 그런 것 중에 하나 이제 증거물로 남아 있는 게 만석거다.
음, 음, 음. 아, 예, 음.
만석거. 그러니까 이제 만석보라고도 얘기하고, 거라는 거는 이제 그 저수지를 막고 물을, 문, 문을 만들잖아요.
음, 음.
물이 내려가게.
수문, 예.
그걸 거라 그러는 거고, 보통 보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막아놓은 뚝을 이제 보라고 또 하는 거고, 그래서 만석보나 <laughs> 만석거나 다 같은 이름이고, 지금은 다 이제 공원으로 해가지고, 음, 거기에 뭐 크게 이제, 예, 뭐 사람들이 신경 안 쓰죠.
아, 뚝을 보라 그러고, 예. 어, 음, 네. 네, 네.
아, 이게 우리 농업 근대 유물이다 이러고 거기 걸어가는 사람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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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냥 와서 그냥 공 차고 놀고 뭐, 어, 저 벚꽃 피면 또 거기 가서 또 놀고 그, 그, 어, 별로 의미를 두지 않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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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근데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 큰 의미가 있죠.
음, 음, 음.
어, 그 만석거를 짓고,
음,
어, 거기 이제 화성 유수, 그러니까 여기 지금 화성 말고요.
네.
그 <laughs> 화성의 화, 그 아마 그 당시에 화성 유수라 그러면 여기 전체 지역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네, 어,
화성 유수의 벼슬을 했던 사람이 서유구라는 사람이에요.
어, 어, 네.
서유구. 서유구라는 사람이 임원경제지라는 걸 썼어요. 임원경제지라 그러면은 우리나라 최초의 에, 그 박물지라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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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 수 있는 농업경제지이면서 박물지예요. 어, 그러니까 임원이잖아요. 임원. 그러니까 어, 여기 바닥, 바닥과 이제 여기 또 뭐 동산과 뭐 이런 데의 경제를 얘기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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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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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풀과 들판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예, 예.
임원경제. 예.
그래서, 어, 그 양반이 이제, 예, 그 실학자로서 이제 중국에서 수차.
예.
지금 우리 이렇게 밟으면 그 박물관 같은 데 가서 보면은 이제 물레방아가 아니라 이렇게 밟으면 물이 이렇게 퍼지는 거 있어요.
물레방아 같은 거? 예, 예, 예.
밟으면은 수차라 그러죠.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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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런 거를 이제 설치를 해서, 어, 물을 퍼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요즘 이제 또 우리 농민들도 가끔 가다 보면은 자동 물막이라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논에 물이 어느 정도 차면 이게 이제 넘어서 흘러나가게 하는 그런 장치인데, 그런 장치들도 이제 그 양반이 또 발명을 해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기도 하고, 정조의 에, 그 정조의 어떤 에, 뭐라 그래, 그 치적, 치적 중에서 서유구를 화성유수로 보냈다는 거, 이건 대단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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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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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러니까 정조가 다산을 시켜서 뭐 성을 쌓는데 뭐 다산의 뭐 하여간 그 실용적인 어떤 기술이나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저는 그런 다산의 그런 것보다 더 중요했던 거는 서유구를 화성유수로 보내서 화성유수로 하여금 수원 지역에, 화성 지역의 모든 경제적 어, 이익과 그리고 농업의 에, 발달, 근대 농업의 발달에 하나의 진수를 보여줬다고 어, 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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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렇게 이제 그 만석거를 만들고, 만석거의 그 목리 면적이 에, 뭐 정확한 숫자는 아닙니다만 칠천 정보 정도, 지금 현재 면적으로 칠천 정보 정도를 물을 적실 수 있는 어, 그런 용량의 이제 저수지를 갖춘 거죠.
음, 음, 네, 네,
그렇게 해가지고 그 첫 해에 농사를 지어서 구천석 정도를 했습니다.
어,
약. 약 구천석에서 약간 모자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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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석거잖아요. 그 이름이 만석거. 그러니까 만석을 거둘 수 있는,
천석군 만석군의 그 만석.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한 석이라고 하는 게 지금 이제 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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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곡식으로 해서 백 킬로그램 정도를, 예, 한 석이라고 하는 거니까, 보통 옛날에 이제 가마니도 없죠.
예, 예, 네, 예,
이렇게 서, 섭으로 이렇게 섭으로 짜가지고 거기다 벼를 넣으면 쌀 같은 거 막 삐져나와요.
음, 아, 예,
잘못하면. 예, 그, 그 섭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섭을 석이라고 그랬는데 그게 벼를 백 킬로그램를 넣어, 백 킬로그램.
음, 음,
예, 그러니까 그, 그,
음. 근데 키로로 안 따지고 근으로 따졌을 테니까 한 내가 석은 두- 옛날에 두 가마라고 들은 것 같은데 그 두 가마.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그게 예, 예, 음,
두 가마예요. 그게 이제 오십 킬로그램씩 나오는 거잖아요. 쌀이. 그게 이제 쌀이 육십 킬로그램, 이제 거기서 이제 칠십 킬로그램나 육십 몇 킬로그램씩 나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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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그렇게, 그렇게 이제 농사를 짓도록 했다라는 그런 이제 의미에서 보면 만석거는 중요한 유적이죠.
음. 그러면 그래 그러면 그 만석거 그 자리 만석보라고 하고 뭐 한 보를 강을 막은 거예요?
음. 음.
아니면 아까 얘기한 어떤 바다를 막아서 보를 보를 싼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보는 뭐예요, 이게?
음. 그 이제 냇가를 막은 거죠, 냇가. 예, 예, 예.
내, 내, 내를 막아서 어,
예, 예, 예. 그 수원 지지대 고개 쪽에서 내-, 흘러내리는 개천이 있습니다. 아, 그걸 막은 거죠.
어, 그걸 막아서 그 그걸 막았는데도 하여간 만석이 나올 정도로 이쪽 평야가 넓었 넓, 넓어 아,
예, 예, 예. 그렇죠. 예, 장안문 일대, 장안문 일대로 해서 지금 그 만석공원 그 위쪽으로 해서 영화동 이쪽으로 해서가 굉장히 그 넓은 터였죠.
음, 네. 아, 아,
어, 그쪽을 다 적셨던 거죠.
아. 아, 지금 저 장안문 얘기하니까 참 지난번 <laughs> 프로에서 우리가 북문을 뭐라고 해지?
예.
그걸 둘이 헤맸던 적이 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거 수원 분들이 보면 아주, 어.
<laughs> 그러게.
<laughs> 음.
예, 그 북문이 장안, 장안문이었어요.
네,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고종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고종이 에, 농상공 학교를 천구백사 년도에 세워요.
예, 예, 예.
그리고 농상공 학교의 실습장을 뚝섬에다 세웁니다. 뚝섬.
어, 어,
지, 그러니까 지금 뚝섬에 공, 어, 무슨 체육공원이 있죠. 어. 거기에 이제 옛날에 경마장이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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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기억나요.
뚝섬 경마장. 생각납니까?
기억나요. 예,
예, 예. 그 뚝섬 경마장은 일본 놈들이 이제 한 거고, 그 전에 농상공 학교의 그 실습장이었어요.
예. 어, 아,
그래서 이제 농업하는 음, 사람들이 거기서 이제 실습을 했던 거예요.
어,
거기서 이제 나온 게 뚝섬 갈비입니다. 뚝섬 갈비.
어,
뚝섬 갈비가 뭐예요?
뚝섬갈비 모르겠는데, 뭐, 하여간,
저거 상추.
아, 상추 이름이 뚝섬, 뚝섬갈비요?
그냥 우리가 그렇게 부른 거죠. 이제 그 거기 뚝섬에서 이제 뭐 감자 심는 방법, 고구마 심는 방법 이런 게 다 이제 기사들이 와서 이제 공부를 가르쳐 주잖아요. 그 중에 이제 에, 우리가 재래종으로 가지고 있던 저 상추가 생산량이 좀 적어요.
음, 음,
에, 그래서 이제 어, 그 새로운 종자들을 이제 개발을 했는데 그게 이제 막 풍산성인 거야.
음, 음, 음,
이제 막 뜯어먹기 좋은 거야, 너무.
어, 어, 어,
그게 지금 아마 어, 시골의 할머니들이 가지고서 뿌리는 상추들도 거, 그 종자일 겁니다.
어,
그, 그 종자를 이제 이게 막 상추가 이제 증산이 되니까 누구나 이제 상추를 먹는 거 아닙니까?
아, 어, 어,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먹는데 꼭 갈비 뜯는 모양이다 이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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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밥을 상추에다 싸서 이렇게 먹는데 갈비 뜯어 먹는 모양을 하니까 이게 뚝섬 갈비다. 이게 뚝섬에서 나온 갈비다.
갈비도 뜯어먹고 상추도 뜯어먹고 <laughs> 뜯어먹 그, <laughs>
<laughs> 예, 뜯어 먹는 거에선 같네요. 예. 그래서 그렇듯이 이제 우리도 우리 자력으로 자주적으로 종자 개량과 농업 진흥을 위해서 노력을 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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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그 당시에 농상공 학교를 세웠다는 거는 굉장히 획기할 만한 일이잖아요.
음, 음,
천구백사 년도에. 그런데 문제는 천구백육 년도에 이게 통감부가 천구백오 년도에 이제 통감부가 설치가 되고 천구백육 년도에 근데 이미 아,
음. 누구를 얘기한 거야? 일본 애들?
일본 놈들 얘기인데 그 방송에서는 쓰면 안 되죠.
예, 예. 아, 뭐, 뭐, 뭐 어때요? 어, 아니, 아니.
예.
<laughs> 뭐,
그 일본인들은 천구백사 년도에 통감부를 설치하기 전부터 조선에서 농산물들을 수탈해 갈 계획서를 다 작성을 해놨어 이미.
음, 네.
예. 어떻게 수탈해 갈 것인가까지도 다 작성이 돼 있어.
음, 음,
그래서 통감부가 설치되고 그 이, 후, 뒷해인 이 천구백육 년도에
음,
에, 농상공학교를 폐지할 거를 이제 고종한테 이제 종용을 합니다. 뭐 고종이 힘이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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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폐지하라니까 폐지를 했죠. 폐지를 하고 수원에다가 권업 모범장이라는 걸 세워요. 이름이 이제 그럴듯한 거죠. 권업 모범장.
음, 음,
그러니까 조선 사람들은 농사를 많이 이렇게 지어라. 권업.
음,
어, 그거를 예, 이렇게 심고 저렇게 심고 요런 씨를 갖다 심고 저런 씨를 갖다 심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모범을 보일게.
음, 음, 음.
<laughs> 이렇게 해서 권업 모범장이 쓰는 거예요.
건, 건농이 아니고 겁이에요?
예, 권업이죠.
어, 어.
예, 이제 그때부터 산업으로 전개해 나가는 거죠.
음, 음, 어, 어,
그 권업 모범장을 세워가지고 어, 서, 예, 서둔동의 그 서둔지를 막죠.
음, 음, 음,
서둔지를 막고 이제 그 우리 그 서호라 그러죠. 서둔지라고 안 그러고 서호, 서호를 막고 거기에 이제 일대 이제 조선농업 수탈의 근거지를 마련하는 겁니다.
음, 음, 음. 아,
이거를 우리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죠.
혹시 그게, 그게 돼가지고 나중에 서울 농대 그게 된 건가요? 그,
농대도 그래서 이제 거기 쓰는 거고, 어, 농촌진흥청이 쓰는 거죠.
어, 농촌진흥청.
예, 육십이 년도에 농촌진흥청이 그 자리에 들어옵니다.
아, 아, 아. 음, 어, 어,
예, 예. 그, 음, 그러니까 일본, 그 명확하게 해야 돼요.
음, 아, 아, 아.
농촌진흥청 터. 지금 이제 그걸 공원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우리 근대 농업의 효시가 여기다라는 거를 밝혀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음, 음, 음.
그런데 또 일부는 농촌진흥청이 있던 자리라고 해서 그 자리를 우리 근대 농업을 이렇게 이제 좀 축소하려고 하는 또 측, 측면들도 또 작용을 하고 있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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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나 그건 그, 그렇게 해서는 안 될 일이죠.
음, 음, 음,
왜냐하면 농촌진흥청 터는 정확하게 일본이, 일본 제국주의가 조선의 농업을 싹쓸이를 해가기 위한 하나의 전초기지로 삼았던 지역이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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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네, 네,
이걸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거기를 농촌진흥청의 옛터다라고 공원을 만든다고 하면 그 전에 이미 일본이 획책했던 그, 어, 조선 농촌 침탈의 근거지였다라는 것도 같이 해줘야 됩니다.
네, 네, 음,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우리 농업의 어떤 근대라고 하는 그런 거를 끌고 어, 다니는 이, 이 사학자들은 좀 반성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반성보다는 그 강제로 반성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은 스스로 반성, 스스로 반성은.
그게 저 검찰이 요새 <laughs> 힘들어가지고 <laughs> 잘, 잘 되는지. <laughs>
그 하여간 아까 식민지 근대화론 얘기했지만 이영훈이니 무슨 국힘당 애들이니 애들 보면 그러니까 일본이 은인의 나라잖아요. 조, 조, 조선을 근대화시켜준 은인의 나라요.
그런가요? 예.
이렇게 더 많이 수탈해 갈 수 있었, 아까 수탈 얘기하셨지만 더 많이 수탈해 갈 수 있는데 많이 남겨주었으니까 씨도 완전히 말릴 수 있었는데 조선 놈들 다 안 죽였으니까 이 얼마나 은인이야. 이 천황 폐하께서 조선인들의 그 씨족을 살려주신 건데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죠, 일본 애들이.
음.
그, 그러니까 그래서 결국은 뭐 토착 왜구란 소리를 든, 들어도 싸다는 거죠.
음.
예.
예, 하여간 농업의 근대화를, 근대화를 얘기하시면서 보니까 실제로 이제 농업 근대화론은, 예, 농업이 아니라 식민지 근대화론까지 건드리셔서 음. 저도 이제 그 부분에서 사실 꽂혔어요. 사실 열, 열이 좀 받았어요, 사실은.
예, 예, 예.
그, 그 근대화론에서 그 만석거 이야기에서 혹시 빼놓은 거 있으면 짧게 한마디 덧붙이시고 이제 시간이 꽤 됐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그, 이제, 우리가 이제, 아, 우리 농업의 근대를 그렇게 일제 침탈 시기와 동일시하는 이제 이런 부분에서, 어, 이제 우리가 실학이라는 그, 어, 태동기까지 끌어올리려면 이제 우리가 그, 어, 지금 남아있는 어떤 유물들이나 또는 농업 학, 그 농업 뭐 개설서 뭐 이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체크를 좀 해야 되는데, 이제 가까운 수원 화성에 이런 것들이 좀, 음, 남아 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에게는, 어, 행운일 수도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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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놓치지 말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좀, 어, 더 깊게 탐구하고 식민지 근대화론을 뒤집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어떤 힘을 또 우리가 이제 뭐 사학계나, 어, 또 아니면 뭐 진짜 농업계도, 어, 그런 좀, 어, 움직임이 있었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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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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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 말씀하신 것으로 이번 꼭지 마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